일로와 개새끼야. 나 다 알아냈다. 다 알아냈어. 다 알아냈다 나. 너 뒤진다 그러다가. 저 새끼 kiting해 계속. 자, 기다렸던 여러분들이 다 기다리고 있었던 B-side 공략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구의 중심 믹스. 또 살리고 올라갔다가 <gasps> 가자. 흐! 효과음 낸다고 더 잘해지는 거 아니야. 이거 하는 거 조용히 하자. 으! 으! 여기서 기다려. 아, 좋았다. 뭐 어쩌자고. 지금 뛰어. 아, 쉽다. 괜찮아. 목숨 많아. 목숨 많은 게 아니라 무한이야. 좋았다. 위로 가. 위로 가. 정수리 꽂아. 아세. 와. 오른쪽 뺨에서 안주하지 말고 오른쪽 뺨을 맞았으면은 왼쪽 뺨을 내주어라. 그런 말을 했지 흥부가. 점프 점프 빨리 갔다가 차. 오케이. 뭔데 뭐 하자고. 하나 사람이 맵을 안 보여주시네. 하지만 나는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지. 한 번 더? 오케이.
안 통한다니까. 하. 또 해? 할수록 할수록 네 위험만 떨어질 뿐이야. 촥. 자, 이렇게 브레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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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너무 밟았어. 너무 밟았어. 그래서 가감해요. X X X-ray. 그냥 뭐 게임이 게임 같지가 않아 요즘. 뭐야. 대충 그냥 몇 번 하면 알겠다 이거. 게임 매출 어떡하냐 이거? 응? 한 번 하면 다 깨는데. 브레이크. 밑에 뭐가 있어. 있어야 돼. 아쉬움만 남네. 후짜. 그렇지 뭐. 게임 난이도가 그냥 이 어떻게 B-side야 이게? 아, 게임하면서 좀 자도 되나 나? 나 잠을 못 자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좀 좁다 너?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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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하, 하, 하. 좀 쉬어. 쉬지 마. 저기서 너무 쉬었어. 너무 졸음 쉼터였어. 저것만 하면 나도 월드컵 진출이야. 타타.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방금. 야, 이거? <laughs> 내가 못할 것 같지 이러면. 하. 들어가. 들어가고. 야, 저거 마지막 거만 잘하면 되잖아. 아니잖아. 널널하게 하면 되잖아. 이거 할 수 있잖아. 이 사람이 돌았나. 이 사람이 미쳤나. 죽을 뻔했다. 휴.
일로와 개새끼야. 나 다 알아냈다. 다 알아냈어. 다 알아냈다 나. 너 뒤진다 그러다가. 저 새끼 kiting해 계속 계열밖에. 나도 원거리 공격 하나 줘 그러면. 어떻게 됐다. 하, 나 씨. 아니, 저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뭐 떨어져 저게. 뭐 선심 쓰는 듯 떨어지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 아으 아으 다롱디리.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아래 캠프를 돈다. 코너링. 죽으셈. 야, 이제 평캔을 하네 이제. 죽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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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레리 꼴레리 개 못한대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줘. 팡. 아, 오, 왼쪽. 아, 오! 야, 잘했다. 또 왔네. 죽으셈. 아니 저건 말이 안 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저거는. 저건 그냥 무슨 법칙을 다 물리 법칙이야 이게? 팡. 이시리기 우구추. 이시리기 우구추가 뭐더라? 국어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뭐 줄임말인가? 안물 안공 그런 건가?
나이스. 어쩔 TV? 잡고 여기서 뭐 법칙이 없다. 나만의 플레이를 해. 어! 죽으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응, 아니야. 왜 여기로 튀어 또? 죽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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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죽으셈. 휴. 저 포기를 안 하네. 똥땅따 동따 동따 동따. 와리가리. 거의 혁오급. 팡. 아, 비키세요. 친절하게 말하자. 비켜 씨발. 좋았다. 밟고 피하고 밟고. 아, 비켜 이 개새끼야. 바로 가. 비켜 이 개새끼야. 아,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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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제발. 죽으셈. Damn. 고생 많으셨다. 고생 많으셨다. 좀만 더 할까? 고생. 따세. 빠세. 지구의 중심. 뭐 공략은 뭐 이쯤 하면은 다 따라오실 거라고 봅니다. 예, 예. 별 죽지도 않았네. 480번.